안녕하세요. 오늘 함께 좀 깊이 들여다볼 이야기는요. 바로 진정한 사랑의 본질에 대한 겁니다. 오쇼 라즈니쉬의 글이랑 관련 성경 구절들을 좀 바탕으로 하고 있는데요. 혹시 뭐랄까, 사랑한다 이런 말을 자주 좀 들어야 마음이 놓인다거나 아니면 뭐 선물이나 여러 행동으로 계속 사랑을 확인받고 싶고 그런 생각 드신 적 없으신가요? 이 자료가 바로 그 지점에 약간 의문을 던집니다. 심지어는 말로 설명해야만 겨우 이해되는 사랑이라면 글쎄요, 그건 아무 가치 없는 거 아니냐. 뭐 이런 주장까지 나와요. 사랑이 정말 말을 넘어서는 걸까요? 한번 같이 파헤쳐 보시죠.
네, 맞아요. 이 자료의 뭐랄까 핵심적인 통찰은 그거죠. 사랑이라는 게 증명하려는 노력, 뭐 그런 문제가 아니라 그 자체로 존재하는 방식에 있다는 겁니다. 근데 이게 또 흥미로운 점이 우리가 막 사랑을 보여주려고 애쓰잖아요. 그럴수록 오히려 사랑에서 멀어질 수도 있다는 그런 역설이에요. 왜냐하면 그 노력이 종종 상대방을 위한 거라기보다는 어쩌면 나의 어떤 불안감, 그걸 좀 해소하려는 시도일 수 있기 때문이죠. 그러니까 그 증명하려는 행위 자체가 어쩌면 사랑이 아니라 불안의 표현일 수도 있다는 겁니다.
아, 그 지점이 진짜 흥미롭네요. 그러니까 사랑 표현이 오히려 역효과를 낳을 수도 있다니. 저도 뭐 깊게는 생각 못 해봤던 것 같아요. 그럼 자료에 나온 그 어머니 예시 있잖아요. 조용히 그냥 아침 식사 준비해 주시는 거? 아니면 뭐 선생님이 아이들 이름 하나하나 기억하고 작은 변화까지 알아채는 거요? 그런 게 바로 증명 없이 존재로 말하는 사랑, 뭐 그런 걸 보여주는 걸까요?
네, 정확합니다. 딱 그거죠. 그분들은 뭐 내가 당신을 이만큼 사랑합니다. 막 이렇게 외치지는 않잖아요. 그냥 그들의 존재 자체 그리고 아주 자연스러운 행동들에서 깊은 애정과 관심이 그냥 드러나는 거죠. 반대로 사랑을 계속 확인하려고 들면 상대방은 좀 부담을 느낄 수도 있고 심지어는 아, 이거 약간 통제당하는 건가? 뭐 이렇게 느낄 수도 있어요. 상대가 원치 않는데 막 과도하게 관심을 쏟는다거나 아니면 뭐 내 기준에 맞춰서 상대를 자꾸 바꾸려고 드는 시도 같은 거요. 그건 좀 진정한 사랑하고는 거리가 멀죠.
아, 그렇죠. 부담스러울 수 있겠네요, 정말.
네, 진정한 사랑은 자료에서는 이걸 나무가 그냥 자연스럽게 그늘을 만들어주듯이 아니면 태양이 뭐 가리지 않고 모든 것을 비추듯이 아주 자연스럽고 무조건적이라고 설명을 해요. 상대방의 뭐 장점뿐만 아니라 단점까지도 또 성공했을 때뿐만 아니라 실패했을 때까지도 전부 다 그냥 끌어안는 거죠. 판단하거나 조건을 달지 않는 사랑. 아, 이게 성경에서 말하는 그 아가페적인 사랑 있잖아요. 그거랑도 좀 맞닿아 있는 부분 같아요. 억지로 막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 그냥 내면에서 자연스럽게 흘러나오는 그런 상태에 가깝다는 겁니다.
아, 그러니까 그런 조건 없는 수용이 딱 바탕이 될 때 자료에서 말하는 것처럼 뭐 상대방의 행복이 곧 나의 행복이 되는 그런 깊은 연결감, 그게 자연스럽게 생겨나는 거군요.
말보다는 행동? 근데 어쩌면 행동보다도 더 깊은 차원에서 그냥 함께 있을 때 느껴지는 그 편안함 있잖아요. 아니면 뭐 긍정적인 기운 같은 거? 존재 자체가 사랑의 표현이 될 수 있다는 거네요. 그렇죠. 마치 향기로운 꽃처럼요.
맞아요. 그리고 때로는 막 많은 말보다 조용한 침묵 속에서 더 깊은 교감이 이루어지기도 하잖아요. 또 진정한 사랑은 상대방을 막 내 뜻대로 바꾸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어떤 고유한 가능성 같은 걸 믿어주고 그 사람의 성장을 지지하고 좀 기다려주는 마음, 그런 걸 포함하고요. 아, 그리고 용서. 용서도 빼놓을 수 없죠. 용서는 뭐 과거의 상처로부터 서로를 좀 자유롭게 하고 관계를 새롭게 시작할 수 있게 하는 그런 용기이면서 또 동시에 나 자신을 위한 선물이기도 하고요.
네, 그러네요. 오늘 이야기 나눈 내용을 좀 정리해보면 결국 진정한 사랑이라는 건 우리가 막 끊임없이 증명해야 하는 그런 숙제나 과제가 아니라 그냥 우리 존재 자체에서 자연스럽게 배어나오는 어떤 상태라는 거네요. 말보다는 좀 사려 깊은 행동으로 혹은 조용한 지지로 그리고 그냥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이는 그런 마음으로 나타날 때 그 사랑은 굳이 막 설명하지 않아도 깊은 울림을 주는 것 같습니다.
네. 마지막으로 이 자료가 우리에게 던지는 가장 중요한 질문, 그걸 좀 곱씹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. 사랑을 증명하려고 막 애쓰기보다는 어떻게 하면 우리 자신이 그냥 사랑 그 자체가 될 수 있을까 하는 거예요. 오늘 여러분 각자의 소중한 관계 속에서 뭔가 보여주려는 그런 노력 대신에 그냥 존재로서 사랑을 표현할 수 있는 아주 작은 방법, 그게 뭐가 있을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요? 어쩌면 그 고린도전서 13장에서 말하는 것처럼 그저 오래 참고 온유하며 뭐 자기 유익을 구하지 않는 그 마음 상태, 네, 그 마음 상태 자체가 어쩌면 가장 강력한 사랑의 증거일지도 모르겠습니다. 당신의 존재가 사랑의 증거가 되도록 하는 것. 네, 그게 핵심이 아닐까 싶네요.